안녕하세요 최선의 선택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생년월일 시가 인생의 길잡이입니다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무인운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을미일주 남자분에 관한 운세입니다 상담받으신 고객분들께 감사드립니다 천우신조로 만사 형통하시길 바랍니다 좋은 운으로 겁사륜의 몰입도가 강해 시험이나 선거나 승진에서 성취할 수 있고 역술계나 예술계에서 이름을 날리거나 외가덕을 보는 운입니다 문장력이 뛰어나고 학계에서 인정을 받으며 공부하여 자격정을 받아 직업을 구할 수 있고 온화한 카리스마가 있고 큰 부자가 될수 있습니다. 재산을 증식하고 주택을 구입하고 새로운 분야에 진출하여 명성을 얻고 문학예술 및 기술에서 이름을 날리고 역술이나 기술이나 점수를 배우고 현재를 보면 기술이나 예능에서 대발하고 사업가는 대부가 되고 관성을 보면 지장과 권무, 술수로 이름을 날리는 운입니다. 무학 잡기를 하다가 공부에 열중하고 사업가는 대신으로 어려운데 유산을 받거나 모친의 도움이나 은인의 도움으로 재기하고 문서 업무가 모두 바르게 되고 윗사람의 사랑을 받는 운입니다. 군인은 명성을 떨치고 수사관한 질약과 함정 수사로 명성을 얻고 부친의 도움으로 질병을 고치고 생활이 윤택해지고 재물은이 좋아 무의도식을 청산하고. 경제활동하며 편인으로 지연되었던 사업을 발전시키고 사기나 배신으로 어려웠던 사업을 성공하고 아버지의 도움으로 투기제에 성공하는 운입니다. 인미지지가 귀문관살이므로 집중력이 좋은 운입니다. 나쁜 운으로 겁살운에 재난을 겪고 빼앗기는 운입니다. 겁살이 서명살을 이루면 관제 구설이나 대수술이나 병의 악화나 돌발 사고를 겪을 수 있습니다. 주상의 재산으로 분쟁을 겪을 수 있고, 부동산이 강제 철거나 재산의 압류나 강탈을 당할 수 있습니다. 상해나 부상으로 수술을 받거나 재산으로 인한 급질이나 돌발 사고나 관제 구설이나 가정 불화를 겪을 수 있습니다. 간통이나 불륜으로 미혼자들은 혼인 문제가 발생할 수 있고, 자녀의 유괴 사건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도용 표절 위조와 연루될 수 있으며, 다운을 해도 해로하기 어려울 수 있는 의미입니다. 일시의 재앙을 겪거나 중봉하면 행벌을 겪거나 요사할 수 있고 업무나 책임으로 고생할 수 있고 겉만 번지르하고 허풍과 허세가 심하고 사치하는 운입니다. 부친으로 인하여 재정의 어려움을 겪는 운입니다. 좌천이나 파면이나 건재의 구설을 겪고 시험에서 낙방수가 있고 이성간의 불화로 이별할 수 있습니다. 식중독이나 약물중독 가스중독을 조심하고 교통사고를 조심해야 하는 운입니다. 나쁜 눈으로 면역체계가 약해져 감기에 잘 걸리고 공부할 의욕이 꺾여 정서가 불안하고 우울증을 겪고 가뭄 이설에 해녹되어 매사 지체되며 사기나 도난을 당하거나 도난의 유명을 쓰거나 배신을 당하거나 함정에 빠져 억울한 피해를 당하거나 폭력이나 강도나 절도나 마약의 범죄에 빠질 수 있고 실직이나 영업부진이나 부도수표로 파산을 겪거나 오락이나 도박으로 가산을 탕진하거나 조부나 외삼촌으로 어려움을 겪는 운입니다. 의지가 박약하고 결단력이 부족한 운입니다. 어려움이 위장하여 몰려오으로 감원 이설을 경계하고 가혹한 재난이나 형벌이 몰려올 수 있습니다. 아들이 부모를 도우려 한 일이 부친에게 어려움을 주어 손실을 겪거나 질병이나 불의의 재난을 겪고 전쟁이나 흉년으로 고통을 겪고 사기나 배신으로 재산을 잃을 수 있고 세금이 과중하여 차압을 당하거나 중상 모략 으로 구속을 당할 수 있습니다.수입은 적고 지출은 많고 보람이 없는 운입니다.불안함을 느낌으로 부업은 금물이고 이성 문제도 실패할 수 있는 운입니다. 좁은 눈으로 인미 지주가 귀문 관살림으로 넋을 잃고 멍할 수 있으며 매사 우유부단한 운입니다. 서로 해야며 서로 증오하여 불화할 수 있습니다. 이별을 하고 고독하고 억울하게 누명을 쓸 수도 있습니다. 질병에 걸리기 쉽고 부모와 자식 간 인연이 박하고 오해로 구설을 겪을 수도 있습니다. 권고사항으로 급살내 자신이 능력이 없으므로 절제하며 항상 보완시키려는 노력을 하며 정도를 걸어야 합니다. 그럼 오늘도 최선의 선택으로 즐거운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